안녕하십니까. 구월 사일 경기의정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 제이백칠십일 회 임시회가 개회됐습니다. 오늘부터 열흘간 각종 안건 심의 등 다방면에서 의정활동이 진행됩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번 회기에는 총 네 번의 본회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먼저 오늘 있었던 제일 차 본회의 소식 전해드립니다.
제이백칠십일 회 경기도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구월 사일에서 십삼일까지 펼쳐질 제이백칠십일 회 경기도의회. 이번 회기에는 도지사 및 교육감 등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과 각종 조례안 등 안건이 심의될 예정입니다. 교섭단체 대표의원 연설에서 민주통합당 김주삼 대표의원은 지방자치 법률 개선과 지방재정 확충에 힘쓰고 보편적 복지를 강화하기 위해 출산, 주거 등의 아젠다를 적극 발굴해 제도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새누리당 이승철 대표의원은 상호 소통을 통해 통하는 새누리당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또한 수도권 규제 개선과 낙후된 북부지역 개발로 균형 발전을 이루는 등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는 오일과 육일에는 이, 삼 차 본회의를 통해 도정과 교육행정에 관한 질문이 실시되고 마지막 날인 십삼일에 제사 차 본회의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후 본회의가 끝난 뒤 특별위원회 활동이 이어졌습니다. 보건복지공보위원회에서는 경기도 북한 이탈 주민의 정신건강 실태 및 지원 정책 방안 연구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또한 평택항 발전특별위원회는 평택항 관련 이천십삼 년도 예산 편성 방향 보고회 건과 포승 물류부지 운영 방향 보고회 건에 대해 제육 차 회의를 가졌습니다. 김문수 도지사 도정 공백방지 특별위원회도 제오 차 회의를 열고 업무 보고회 건 등에 대해서 심도 있는 회의를 열었습니다. 한편 도의회 대회의실에서는 제오십육 주년 경기도의회 개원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윤화섭 의장을 비롯해 김문수 도지사 등 이백삼십여 명이 참석했고 의정활동 지원 유공자 표창과 지방자치발전 유공 언론인에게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또한 보육발전연구회 공청회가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천영미 보육발전연구회 회장은 경기도 대체교사 활성화 방안에 대해 전문가들과 함께 열띤 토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가을의 문턱에서 경기도의회가 개회했습니다. 봄에 뿌린 씨앗이 열매를 맺듯이 그동안 노력해온 일들이 풍성한 성과를 거두는 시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경기 의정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